메이크업이 조금 바뀌었다고 하셔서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정샘물 쿠션 실러 페어라이트 절대로 많이 바르면 안 됩니다. 여기 좀 덜어내서 이제부터는 그냥 톡톡톡톡톡. 지금 이렇게 많이 덜어냈는데도 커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 푹 찍어서 올리시면 얼굴 허옇게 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끝까지 하지 않아요. 이마 끝부분, 얼굴 끝부분, 테두리까지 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볼 부분은 조금 두꺼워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끝까지 다 하얗게 칠하면 얼굴도 더 커 보이고 그리고 화장이 너무 진해 보여요. 이 부분은 살짝, 아주 살짝 민다는 느낌으로 쿠션에 힘주지 마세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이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베이스가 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남은 부분을 한번 싹 쓸어서 이 목을 해주지 않으면 너무 얼굴만 좀 동동 떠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이 중요한 이 턱 라인 여기는 그늘이 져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살짝살짝 그냥 이렇게 또 연결만 시켜줍니다. 베이스가 끝났어요. 정샘물 아티스트 contour 팔레트입니다. Shape and Shade. 이 색으로 눈썹을 칠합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산을 조금 그리거든요. 됐습니다. 자, 다시 이 색을 이 부분 약간 음영을 넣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 눈 밑 아랫부분에도 살짝. 자, 이제 그러면 붓을 바꿔서 그럼 이제 헤어라인 칠해줍니다. 헤어라인도 마찬가지로 이 색으로 이런 부분, 이 삼각존 부분, 부분, 그리고 광대 옆에 이런 구렛나루 부분, 이 헤어와 연결이 돼야 돼요. 동떨어져 있으면 되게 티나거든요. 그리고 턱 여기 끝부분보다는 이 밑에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저는 머리가 까맣기 때문에 이 색상 아니면 이 색상을 사용하는데, 네, 이렇게 이제 하얀 부분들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만 하면 너무 경계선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렇게 앞으로 풀어줘요. 이게 얼굴이랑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음영부터 하고 다른 메이크업을 들어가는 편이에요. 제가 원래는 아이라이너를 예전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아이라이너를 잘 안 써요. 그냥 이 정도로만 그냥 해요. 저 이, 이 팔레트 하나로 다, 다 해요. <laughs> 눈꼬리는 아주 날렵하게 샵! 여기는 샤프하게. 얘는 좀 아까보다 밝은 톤이잖아요. 얘로 이 끝부분이랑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 이 이어준 쪽과 안 이어준 쪽 요즘에 저희 포인트는 자연스러움. 정샘물 아티스트 파우더리 브로우 펜슬이에요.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색칠을 해줍니다. 이러고 나서 빗어줘야 돼요. 왜냐면 눈썹에 묻히는 게 아니라 눈썹 아래 피부에다가 자연스럽게 밀착시키는 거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늘 눈썹 꼭지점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쯤이겠구나. 항상 하지만 요, 얘가 좀 더 뒤에 있는 느낌이야. 눈썹은 제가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짝짝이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 붓으로 이 붓 안에 고루고루 묻히게끔 하는 게 중요하죠. 정샘물에서 제가 배웠을 때는 이 코 끝과 눈 끝에 L 지점에서 딱 이 지점 집어주세요. 돌려주세요. 점점점 퍼트려주세요. 퍼트려주세요. 이 여기 끝부분 했던 곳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줘요. 히로인 제품이고요. 전 마스카라는 잘 안 하는데 오늘은 눈 밑 애교살을 안 그릴 거예요. 속눈썹을, 속눈썹이 제 아래 속눈썹이 좀 긴 편이라 입술 에센셜 틴티드 립 글로우인데 포지 글로우를 바를 거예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더 글로스하고 캠 방송할 때는 좀 연해 보이더라고요. High Tinted Lip Lacquer Hyper Matte 레드메이드 제품입니다. 이 아랫입술 이 부분을 더 내려요. 이렇게 하면 요즘 제가 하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눈 감았을 때도 예전보다 아이라인들이 되게 연해진 느낌이에요. 뭐 헤어라인도 가까이서 봐도 그렇게 그 라인 경계가 있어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죠. 볼터치나. 윰댕의 요즘 메이크업 끝!